레미안 언베일리 1월 4주차 전세 시세 에 바로 보겠습니다. 먼저 25평형은 13억에서 14억 5천, 30평형은 16억, 34평형은 18억에서 20억, 41평형이 21억부터 거래 가능합니다. 나머지 시세도 눈으로 보고 가겠습니다. 거주 공간으로서의 완벽함을 모두 갖춘 프리미엄 입지 레미안 원벨리는 대단지 프리미엄은 물론 역대급 조경과 초호화 커뮤니티로 고품경 라이프를 누릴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입지 안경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원벨리는 9호선 신반포역과 379호선 환승역인 고속터미널역을 이용할 수 있고 다양한 버스노선이 운행 중으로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합니다. 자차로도 반포할 신나 올림픽대로 강변북로 진입이 용이한 쾌소 교통망입니다. 또한 단지 내 대형 상가를 비롯해 주변으로 신세계 백화점, 뉴코아, 킴스 클럽, 성모 병원, 국립중앙도서관 등 인프라도 아주 잘 갖춰져 있고 무엇보다도 반포 한강공원이 가까워 한강 조망이 가능하며 언제든지 한강으로 산책 나가기 좋은 도심 속 힐링단지입니다. 마지막으로 개성초, 잠원초, 신반포 중 세화고, 반포고 등 초중고 명문학군이며 학원가도 가까운 명품 교육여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원벨리 평형별 조건별 좋은 가격의 추천 물건 현재 다량 보유하고 있습니다. 찾으시는 매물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